안녕하세요. 일상을 노래하는 아마추어 가수 Aga 진복입니다. 나의 노래 히스토리 진복 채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진복 채널의 진복입니다. 오늘은 일반적이고 개략적인 발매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. 발매 과정은 크게 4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. 스텝 1. 멜로디 녹음 및 가사 작사. 스텝 2. 멜로디를 기본으로 한 작곡 기초 작업. 스텝 3. 미디 편곡 작업으로 풍성한 곡 완성. 스텝 4. 녹음, 믹싱, 마스터링 후 완성곡 유통. 발매 과정을 좀 더 시각적으로 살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. 발매 과정은 스텝 1부터 스텝 4까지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스텝 1. 멜로디 녹음 및 가사 작사. 생각날 때마다 멜로디 녹음 및 가사 작사를 하시면 됩니다. 스텝 2. 멜로디를 기본으로 한 작곡 기초 작업. 멜로디 녹음 및 가사 작사를 기본으로 하여 작곡 기초 작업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스텝 3. 미디 편곡 작업으로 풍성한 곡 완성. 작곡가 작사한 곡을 여러 악기 등을 이용하여 풍성한 곡으로 미디 편곡 작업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스텝 4. 녹음, 믹싱, 마스터링 후 완성곡 유통. 완성한 곡을 가지고 녹음하고 녹음한 곡을 믹싱, 마스터링한 후 완성곡을 유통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진복의 첫 번째 발매곡 달려라 인생아를 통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